안녕하세요. 오늘의 글로벌 마켓 리포트입니다. 뉴욕 증시는 반도체주의 상승 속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243.30포인트 1.24% 상승한 19,864.98로 마감하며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대만 폭스콘의 실적 호조에 따른 영향입니다. 폭스콘은 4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15.20% 증가한 2조 1,300억 대만 달러 647억 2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AI 반도체 기업들, 특히 엔비디아 NVDA와 AMD는 각각 3.43%, 3.33% 상승하며 주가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대형주 위주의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는 32.91포인트 0.55% 상승한 5,975.38을 가리켰습니다. 반면 다우존스 30 산업지수는 25.57포인트 0.06% 하락한 42,706.56에 마감했습니다. 프록터 앤 갬블 P&G과 하니웰이 2% 넘게 빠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 측이 핵심 공약인 보편 관세를 특정 분야에 관련된 품목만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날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가 나오자 트럼프 당선인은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시장에서는 그의 관세 정책이 초기 우려만큼 충격적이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됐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트럼프 당선인의 관세 정책이 예상보다 약할 수 있다는 보도에 힘입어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범유럽 STOXX 600 지수는 4.83포인트 0.95% 상승한 513.02로 마감해 3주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독일 DAX 지수는 310.11포인트 1.56% 상승한 22,216.19에 프랑스 CAC 40 지수는 163.47포인트 2.24% 오른 7,445.69로 마감했습니다. 영국 런던 증시의 FTSE 100 지수는 25.68포인트 0.31% 뛴 8,249.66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이탈리아 밀라노 증시의 FTSE MIB 지수는 653.19포인트 1.91% 오른 34,780.81로 스페인 마드리드 증시의 IBEX 35 지수는 156.60포인트 1.34% 상승한 11,808.20에 마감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특히 자동차 업종이 2.82% 상승하며 1년 만에 최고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트럼프의 무역 관세가 완화될 경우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볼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또한 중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명품 업체들도 선전하며 루이비통 모에네시 LVMH, 에르메스, 케링, 리치몬트 등이 2.40에서 4.50% 상승했습니다. 인도 증시는 강달러와 3분기 기업 실적 부진에 따른 투자 심리 악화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센섹스 30 지수는 1.59% 내린 77,964.99포인트, 니프티 50 지수는 1.62% 하락한 23,616.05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국 달러의 초강세 속에 신흥국 통화 가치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아시아 증시 전반의 하락으로 이어졌고 인도 역시 그 여파를 피해가지 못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이날 대형 은행주들이 하락하며 벤치마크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니프티 국영은행 지수는 4% 하락했습니다. 은행 섹터의 초기 실적 보고가 실망스러웠다는 점이 지수 하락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HDFC은행은 보유 예금이 감소했다고 보고하면서 2.20% 내렸고 유니온 뱅크 오브 인디아도 수익성 악화로 7.80% 급락했습니다. 미국 달러화는 트럼프 당선인의 관세 정책에 대한 상반된 보도 내용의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WP의 보도 이후 미 달러화는 주요 통화 대비 일시적으로 1% 넘게 하락했으나 트럼프 당선인이 이를 부인하면서 낙폭을 줄였습니다. 달러화 지수는 전장 대비 0.66% 하락한 108.23을 기록했습니다. WP의 보도에 초반 내림세를 보이던 미 국채 수익률도 트럼프 당선인의 보도 부인 후 다시 오름세로 돌아섰습니다. 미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624%로 전장 대비 2.910.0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지난 12월 26일 기록한 7개월 만에 최고치 4.641%에 근접한 수준입니다. 통화 정책에 민감한 2년물 금리는 0.2 내린 4.277%로 보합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하락했습니다. 2월 인도분 미 서부 텍사스 산원유 WTI는 전장보다 0.5% 하락한 73.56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브렌트유 2월물은 0.3% 내린 76.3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미국과 독일의 실망스러운 경제 지표에 따른 수요 우려 때문입니다. 미 상무부에 따르면 미국의 11월 내구재 주문은 전월 대비 0.4% 감소했습니다. 10월 0.5% 늘었던 데서 11월 다시 감소로 돌아선 것입니다. 독일의 소비자 물가가 3개월째 반등세를 이어갔다는 소식 역시 유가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금값은 미국의 장기 국채 수익률 상승의 여파로 이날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이날 금 선물 2월물은 전장보다 0.3% 내린 2647.40달러에 마감했습니다.